쌍둥이자리 여러분, 이번 8월에는 예상치 못한 함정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평소엔 가볍게 넘겼을 일들이 이번 달엔 큰 골칫거리가 될 수 있는데요. 내가 왜 이런 일에 휘말렸을까 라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오늘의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번 달 운세가 여러분에게 중요한 길잡이가 될 거예요. 8월은 쌍둥이 자리에게 불필요한 일에 휘말릴 위험이 높은 시기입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의 부탁이라 하더라도 이번 달에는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는 별것 아니라고 여겼던 일이 나중에 당신의 발목을 잡아 곤경에 빠뜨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친구 간의 다툼을 중재하려다 오히려 당신이 싸움의 중심에 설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도우려는 마음이 오히려 자신에게 해가 될 수 있으니 이번 달만큼은 모든 일에서 한 발짝 물러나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상대방의 문제에 깊이 개입하지 않고 중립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탐탁지 않은 만남이나 상황을 피하는 것이 이달의 성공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를 소모할 가치가 없는 일에 휘말리기보다는 자신의 목표와 계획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그동안 미뤄왔던 개인적인 프로젝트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쌍둥이자리 여러분, 이번 8월은 신중함과 자기 보호가 절실히 요구되는 달입니다. 가까운 사람의 부탁이라 하더라도 무조건 들어주는 것보다는 상황을 잘 판단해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